조광조. 이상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 삼십팔 세에 죽었지만 그의 개혁사상, 학문태도, 현실 대결의식은 우리 역사상 보기 드문 실천적 지식인상을 보여준다. 조광조는 조선조의 학자요 정치가로 호는 정암이다. 감찰 조원강의 둘째 아들로 한성에서 출생하였다. 그의 고조 조헌은 개국공신으로 이 차의 왕자의 난에 공을 세웠으며 좌찬성에 오른 명신이었다. 조광조는 십칠 세 때 어천 도찰방으로 부임한 아버지를 따라 회천에서 유배 중인 한혼당 김굉필에게서 수학하였다. 정암은 천성이 총명할 뿐 아니라 근면질박하여 한혼당의 문화에서 남달리 두각을 나타내었다. 정암은 이때부터 시문은 물론 성리학의 연찬에 힘을 쏟아 이십 세를 전후해서 가장 성실하고 촉망받는 청년학자로 꼽혔으며 전필제의 학통을 이은 한혼당의 문화에서 군계일학이 되었다. 한혼당과의 유명한 일화 한토막이 전해진다. 어느 날 한혼당이 꿩 한 마리를 얻어서 말려두었다. 모부인에게 보내기 위해서였다. 마침 고양이가 꿩을 훔쳐먹었다. 이를 안 한혼당은 지나칠 정도로 종에게 꾸지람을 하였다. 이에 정암이 봉양하는 정성이 비록 간절할지라도 군자의 사기는 조심해야 할 줄로 압니다. 제가 마음속에 의혹된 바가 있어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고 말하였다. 한혼당은 어린 제자의 충고를 듣고는 몸을 일으켜 정암의 손을 잡고 말했다. 너희 말을 들으니 내 잘못을 깨달았도다. 부끄럽구나. 너가 내 스승이지 내가 너희 스승이 아니다. 고 감탄했다. 이렇게 학문에 행실이 돈독한 정암은 관계에 나가기 전에 벌써 사림파의 영수가 되었고 이십삼 세 때에는 입에되는 몸이 되었다. 천오백십사 년 연산군 십 년 임사홍이 궁중세력과 결탁하여 신진사류의 제거를 꾀했다. 즉 연산군의 생모 윤씨가 폐위될 때 신진사류들인 윤필상, 이극균, 김굉필 등이 찬성하였다 하여 이들을 처형케 하고 나머지 신진사류들을 삭탈관직 또는 유배를 보냈던 것이다. 이것을 갑자사화라 부른다. 첫 유배지에서 정암은 정계의 현실을 몸소 겪고 보고 학문에 더욱 힘쓰면서 시기를 기다렸다. 정암은 천오백십 년 중종 오 년 이십구 세 때의 봄에 진사회시의 장원으로 합격하여 본격적으로 관계에 진출하였다. 관계에 진출한 뒤 정암은 뛰어난 학문과 인격으로 왕의 신임이 두터웠고 사류들의 명망을 한몸에 모았다. 정암의 정치관은 유교로서 정치와 교화의 근본을 삼아 왕도정치를 실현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 왕도정치의 구체적 실현 방법은 왕이나 관직에 있는 자들, 즉 지도계급이 몸소 도학을 실천 궁행해야 한다고 주창했다. 이것을 지치주의라 하고 도학정치라고 부르는 것이다.
이런 주창에 중종은 많은 이해로서 접했고 또 정암의 강론을 중종은 이상정치의 실현 방법으로 삼으려고 애썼다. 당시는 폭군 연산군이 온 정치 구조와 사회를 휘저어놓은 직후인지라 그 수습 방안으로도 정암의 정치관은 그 중추가 되는 것이다. 정암은 중종의 신임에 힘입어 수찬, 교리, 경연시도관, 부제학, 대사헌 등을 역임했다. 이런 관직을 거치는 동안 정암은 혁신적인 정책을 제시, 중종으로 하여금 이를 단행케 하였다. 첫째, 언로를 활발히 열도록 하였다. 언로를 막는 것은 정당한 중의를 막기 때문에 국가 흥망에 직결된다고 주장하였다. 그리하여 폐위된 신비의 복위를 상소하다 유배된 박상, 김정을 풀어주게 하고 이들을 탄핵했던 이행을 반대로 귀양가도록 조처했다. 둘째, 향촌의 상호 부조에 힘써 서민의 복리정진을 꾀했다. 그는 향촌이 이기주의로 흐르고 또 상호 부조의 정신과 미풍양속이 해이해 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여시향약을 팔도에 실시토록 한 것이다. 셋째, 미신타파에 앞장섰다. 당시 미신 숭배는 일반 서민은 물론 궁중에까지 깊이 뿌리박고 있어서 정신문화의 일대 위협이 되고 있었다. 이를 본 정암은 우선 궁중미신의 심볼인 소격서의 폐지를 강력히 주장하여 이를 실현하였다. 이 폐지 주장에는 광, 관계에 있는 인사들의 반대도 컸거니와 궁중의 비빈 및 궁녀들의 반대가 불길 같았었다. 넷째, 현량과를 두어 숨은 인재 등용에 힘썼다. 이 현량과가 실시됨으로써 참신발랄한 삼십 대의 소장학자들이 기용되었고 신진사류들이 대거 정계에 참여하였다. 다섯째, 보수적이고도 고루한 훈구파를 외직으로 몰아내었다. 또 전국 공신이 너무 많고 잘못 훈적에 오른 인사들이 있다고 하여 공신 사분의 삼을 삭훈하였다. 이 외에도 부익부 빈익빈의 불합리한 현상을 시정키 위해 공물의 폐단을 시정하였고 수뢰의 죄를 엄격히 다스리는 등의 혁신정치를 단행하였다. 정암 이런 혁신적인 제반정책을 단행토록 한 다른 면에는 권신들의 시비를 분명히 가렸고 남의 허물을 직언하기에 서슴지 않았다. 그 일례가 남곤에 대한 공격이다. 남곤이 예조판서의 몸으로 영릉 향사를 자청하여 나갔다. 이때 정의에 훈구파의 누구를 논역하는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였다. 이에 정암은 재상의 용심이 어찌 이같이 사특할 수 있는가 하고 맹렬히 공격하였다 한다. 마침내 훈구파는 정암을 몰아낼 무고를 꾸몄다. 홍경주, 남곤, 심정 등은 경빈, 박씨 등의 후궁을 움직여 궁중나무 잎에다 주초위왕 주초를 합하면 조자가 됨, 즉 조가 왕이 된다는 뜻입니다. 주초위왕이란 꿀물을 무수히 바르게 하여 벌레로 하여금 갉아먹게 하였다. 이를 궁녀들이 왕에게 바치게 하고 또 조광조 일파가 당파를 조직하여 조정을 문란케 한다고 무고케 하였다. 이에 중종은 정암을 투옥시켰다. 그러나 영의정 정광필 등의 변호로 처형이 면제되어 능성, 지금의 능주입니다. 능성에 위리 안치시켰다. 그러나 훈구파의 끈덕진 공격은 그치지 않아 마침내 사약이 내려졌다. 하지만 정암은 사약을 마시지 않고 독주를 마시고 자진하였다. 정암이 죽기 전에 임금 사랑하기를 어버이 사랑하는 것처럼 나라 걱정하기를 집 걱정하듯 하라 라는 말을 남겼다. 그리고 유시 한수를 남겼다. 삼십팔 세를 일기로 백 년 만에도 얻기 어려운 혁신 정치가는 간 것이다. 이렇게 일찍이 정암이 타계한 것은 첫째, 혁신 정치로 훈구파의 감정을 사고, 둘째, 도학정치의 염증을 느낀 중종이 정암이 무고한 줄을 알면서 훈구파의 무고에 암합한 탓이고, 셋째, 소격서의 폐지로 후궁의 미움을 산 것이다. 또 정암이 온 나라의 여망을 한몸에 모은 것이 또한 죄주는 동기가 되기도 하였다. 그것은 정암이 귀향길에 오를 때 거리를 지나가던 모든 사람들이 옷깃을 모으고 절을 하였다. 이렇게 인심을 얻은 것이 죄가 된 것이다 는 기록으로 보아 알 수 있다. 정암의 절명시는 자기의 결백함을 마지막으로 밝힌 것이 된다. 어쨌든 정암이 무고를 당해 죽게 되자 유운, 김세필 등의 사천여 명은 구신상소를 올렸고 사후에는 기대승의 삼차를 비롯 노수신, 이황 등의 청포 정계가 올려졌다. 또 이인은 청의 현종 사계를 이차나 올리면서 조광조가 도학을 창명하고 이황이 이치를 깊이 파헤쳤다고 주장하여 문묘 배향을 건의하였다. 정암은 선조초에 마침내 영의정에 추증되었고 문묘에 배향되었다. 정암은 조선조 중기에 태어나서 채 이상을 펴지 못한 채 삼십팔 세란 청년의 몸으로 죽었지만 그의 이상정치는 후세의 귀감이 되어왔다. 또 정암의 학문 태도와 현실 대결 의식은 후세 선비들의 사표가 되어왔다.